예고편에 나온 임신테스트기의 주인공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자칫 미신은 아름다워가 아닌가 할 만큼 장례식장에 다녀온 사람이 결혼식장에 가면 안 된다는 미신이 주제가 되는 한 회로 조금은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작가가 한 시간 내내 미신을 강조하면서 시청자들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분명 있을 것으로 보였는데요. 꽁꽁 숨겨둔 복선을 같이 찾아보도록 해요. 34회 방송에서는 정미영이 결국 숨을 거두면서 진수정은 정미영을 붙잡고 절규했어요. 심해준의 초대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이현재는 현미래의 전화를 받고 다급히 뛰쳐나갔는데요. 이현재는 슬픔에 빠진 현미래를 위로하면서 두 사람은 한층 더 가까운 연인이 되었죠. 급기야 미래는 해준의 결혼식장에 미신 때문에 못 갈 뻔했지만 부케까지 받을 수 있는 전개로 흘렀습니다. 해준은 미래씨가 내 결혼식에 왔으면 좋겠다고 정식으로 어머니의 허락을 받아 초대를 했고, 미래는 조금이라도 언니한테 해가 되는 건 싫지만 부케를 받아달라는 부탁에 솔깃했죠. 해준은 살면서 힘들고 슬픈 사건 사고가 당연히 생기는 거라고 와서 축복해달라고 했어요. 나쁜 놈의 귀신 다 꺼져라. 현재와 미래가 간다. 현재와 미래는 굉장히 긍정적인 분위기를 보여주면서 두 사람에게 행운이 올 듯한 전개를 보여줬습니다. 예고편에서 한경애는 복숭아를 들고 태몽으로 복숭아 꿈을 꿨다고 했지만 이민호는 개꿈이 아니냐고 했는데요. 우리 집안에 애 가질 사람이 누가 있냐고요? 윤재? 그렇게 쉽게 되겠어? 라고 하면서 그러다 아이 생기는 거 아니냐고 침대에서 해준과 나란히 누워 팔베개를 한 윤재가 행복하게 웃는 모습이 나옵니다. 아, 너무 배고프다. 해준이 허기가 져서 막 일어나려는 모습으로 보였기에 둘은 손만 잡고 자다가 야식을 먹었다는 것을 보여주려는 의도로 보였어요. 해준이네 커플은 뭔가 임신이 아닐 것 같은 예고편을 나타낸 거죠. 다음 후보로 최성수와 이소라네가 나오며 애들을 봐주는 김혜령이 너 그러다가 아이 생기는 거 아니니? 삼남매의 아이를 둔 이소라에게 막말을 하는데요. 소라가 임신을 하게 되면 넷째를 가지게 되는 건데 어머니 하며 소리쳤기에 이 집도 아닐 것 같아요. 다음 회에 현미래가 이현재를 집으로 초대하는데요. 미래의 할머니 윤정자가 언제 결혼할 거야? 라고 의미심장하게 묻습니다. 진수정과 현진원이 깜짝 놀라고 미래가 할머니 하며 당황하는데요. 또다시 윤정자는 사귀기만 하는 거 아니지? 라고 물었기에 완전히 결혼을 못 박는 작가의 복선으로 보였어요. 그러고 보니 아버지 입양하라고 그랬지 않냐며 딸과 찍은 어릴 때 사진을 보는 이경철에게 수재가 보고 싶냐고 묻는데요. 보고 싶지.
너도 누나 보고 싶지? 라는 말을 하면서 이경철과 진수정이 곧 만날 것이라는 걸 보여줬어요. 현재와 미래가 임신으로 결혼을 얘기함과 동시에 경철이 수정을 찾으면서 족보가 완전히 꼬이게 되는 전개로 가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나유나와 현정우가 함께 있을 때 이수재가 인사를 하면서 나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나야 된다며 이수재가 뼈아픈 말을 하는데요. 현정우가 힘들죠? 뭘 그렇게까지 비장해요? 라고 물으면서 못마땅한 듯 말한 후 나유나가 지키려고요. 흔들리지 않게 라는 말을 하면서 임신 테스트기가 나옵니다. 현재는아름다워 예고편은 대부분 낚시를 꽤나 많이 하더라고요. 33회부터 임신 예고편이 나왔는데 두 번의 방송이 될 동안 누가 임신을 했는지 절대 안 가르쳐주잖아요. 그래서 나유나가 꼭 아이를 지키려고 하며 임신 테스트기가 직접적으로 나오는 장면은 시청자들을 혼란에 빠뜨리려는 제작진의 교묘한 의도로 보였습니다. 해준이 부케를 엉뚱하게 앞으로 던지면서 76의 이경순이 부케를 받는 어이없는 일이 일어났는데요. 이 장면이 상당히 불길했기에 부케를 못 받은 현미래가 결혼도 못하게 될 아주 불길한 징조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죠. 현재랑 미래가 많이 힘들겠다는 복선을 깔면서 시청자들은 두 사람이 제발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이 간절하게 들게끔 하려는 의도로 보였어요. 결국 이경철이 딸 진수정을 상견례 자리에서 만나 현재와 미래가 호적상 사촌인데 어쩌냐? 이민호가 입양된 아들이니 이현재랑 진수정이 친조카와 고모 사이는 아니다. 이런 말들이 나오면서 갈등이 시작될 것 같아요. 이민호가 호적상 따질 거면 파양해달라고 하면서 호적상 파양되더라도 영원한 아버지라며 현재와 미래가 우여곡절을 겪고 결혼에 극적으로 성공하는 전개로 가지 않을까 해요. 현재 할아버지 이경태가 잃어버린 딸 진수정을 찾느라 파출소를 수시로 오가는데요. 현미래가 임신을 해서 빨리 일사천리로 현재네에게 앞으로 생길 문제가 한 번에 정리되고 현재를 보고 미래를 생각해서 모두에게 행복한 기운만 가득 전해줬으면 좋겠어요. 다음 회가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